호두 아닌데? <laughs> 호두. 아이고 우리 애기들 앉아 여기 있어. 아이고 착해. 이리 와. 빠빠 먹자. 이리 올라와. 노랑이도 올라오고. 부추야 이리 와. 부추, 아 카레네. 아이고 앉아 너가 한 씹은 식구가 돼버렸네. 어. 이거 빠빠 먹어야지. 와. 이 빠빠는 안 먹었어? 어, 호두야. 아이 예뻐. 이모야 하고. 아이고 예뻐. 너가 엄마는 또 어디 갔노? 호두는 이거 먹다가 할매 또 자리 뜨면 또 따라올 거지? 밥을 많이 먹고 따라와야지. 꼭 이거 먹다가 말고 따라오노. 아이 착해. 빨리 먹어. 먹고 있어. 카레 빨리 먹어. 우리 카레 빨리 먹어. 카레 낮에도 엄청 많이 먹더만은 잘 먹네. 아이고 착해. 팍팍 먹어. 옳지. 아이고 잘 먹네. 팍팍 먹네. 아이 우리 카레 요새 잘 먹어서 좋다. 많이 먹어. 빨리 먹어. 괜찮아. 호두, 호두하고 노랑이 이모야하고 너가 다 한 식구야. 응? 식구끼리 잘 지내야 돼. 아이고 착하네. 많이 먹어. 할매 저 뒤에 갔다 올게. 그거 많이 먹고 있어.
두나 왔어? 단풍이도, 단풍이 올라갔네, 그게. 그 가만히 있어. 할매 올라갈게. 가만히 있어. 할매 올라갈게. 기다려. 아이고, 삼총사 다 왔어. 이제 고기 먹고 여기 와서 이제 밥 먹어. 할매 지금 밥 만들게. 옳지, 아 예뻐. 여름이, 두나, 단풍이 서이 먹고 있어. 여름아 먹어. 할매가 던져줬잖아. 단풍이도 먹고. 빨리 먹어. 여름이 두 개 던져준 거 어쨌어? 빨리 찾아 먹어. 할매 밥 만들 동안에. 두나야, 단풍아, 이리 내려와. 밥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그 있지 말고 빨리 내려와. 빨리. 고기 다 먹었으면 내려와. 여름아 괜찮아, 먹어. 어디가? 또 왜 놀래가 가노? 응? 왜 가? 응? 여름아, 왜 가? 밥 먹다 왜 도망가? 누가 와? 두나야, 두나야 내려서 밥 먹어. 단풍아, 밥 먹어. 빨리. 할매 간다. 저 뒤뜰 간다. 내려서 밥 먹어. 고기 아직 덜 먹었어? 빨리 먹어.
호두 호두 고기 줄게. 거기 있어라. 줄게. 호두 그거 먹고 있어. 할매 올 때까지 여기 있든지 할매, 할매 따라와. 여기 위에 올라가면 안 돼. 할매 갔다 올게. <laughs> 깐돌이, 봄이, 응? <laughs> 아롱이, 이쁜이, 사랑이 다 왔네. 너가 낮에 실컷 먹고 또 왔어? 응? 야, 가만히 있어 줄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기다려. 봄이는 뭐가 그리 수집어? 사랑이는 저 안에 들어가 버렸네. 언제 들어갔어? 고기를 물고 한, 한 개 물고 저쪽으로 갔는가 보네. 할매 밥 만들게. 어? 사랑이 또 왔어? 넘어왔어? 사랑아, 여기 나오면 안 되고 저리 가자. 사랑아, 밥그릇 저쪽으로 가자. 사랑아, 사랑아, 사랑이 어디 갔어? 사랑아, 저기 가서 밥 먹어. 가봐. 밥 먹어. 가봐. 뛰어가, 뛰어가. 옳지. 빨리 가서 먹어. 빨리 먹어. 사랑이 먹어. 많이 먹어.
이쁜아, 이쁜이도 저 가서 밥 먹어. 어? 할매 간다. 이쁜이 한 개 더 줄까? 줄게, 기다려. 오늘도 많이 먹었지? 아롱이도 먹고 있어. 깐돌이는 가고 없네. 깐돌이는 가고 없고. 이쁜아 잘 자. 아롱아 그거 먹고 잘 자. 안녕. 할매 간다. <laughs> 누구세요? 어? 보자, 누군가 한번 볼까? 우리 두나네. 두나야, 고기 줄까? 두나 고기 먹자, 이리 와. 두나야, 할매 간다. 응? 내려와, 호두. 호두 아닌데. 호두야, 가자. 호두. 그거 고기 먹고 빨리 와. 알았지? 호두야, 고기 먹고 와. 알았지? 호두 때문에 벌써 다 갔나? 애기들이 다 가고 있네. 밥도 다 먹었나? 어?
누가 있어? 카레가 있어. 카레. 카레야. 빠빠 다 먹었어? 카레. 할매 오도록 기다렸나? 카레야, 왜 안 가고 여기 있어? 응? 더 먹고 싶어? 어, 그래. 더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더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더 줄게. 이리 와. 카레야, 할매 보고 더 먹고 싶다 했잖아. 안 먹어? 응? 카레. 왜 할매 따라가고 싶어? 응? 할매 집에 가면 너가 애기 할매 집에 있는데 네가 데려가라 했잖아 그때. 그지? 네가 너가 애기 할매 보고 데려가라고 요, 요 끝까지 앉혀놨잖아, 그지? 그 집에 할매 집에서 잘 크고 있어. 응? 잘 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다음에 날씨 좋으면 시원할 때 카레 한번 보여줄게. 너가 애기. 응? 알았지? 할매 간다. 알았지? 할매 간다. 잘 자.